안녕하세요. 까말라입니다. 야고보의 비밀의 서는 야고보의 비전 혹은 야고보의 아포크리폰이라고도 불립니다. 나그함마디 코덱스 1에 있는 5개의 문서 중 두 번째 것으로 2세기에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책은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나누신 대화 형식의 어록 모음으로 대화에 서언과 결어를 덧붙여 야고보가 보낸 편지글 형태로 편집되었습니다. 1장. 야고보가 그대에게 있습니다. 평화로부터 평화, 사랑으로부터 사랑, 은총으로부터 은총, 믿음으로부터 믿음, 거룩한 생명으로부터 생명이 그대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와 베드로에게 계시해 주신 비밀을 그대에게 보내달라고 청하였지요. 나는 그대를 그대로 돌려보낼 수도 없었고 그대에게 뭐라 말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대신에 나는 그것을 히브리어 글자로 써서 오직 그대에게만 보냅니다. 그러나 그대는 성도들의 구원의 종이니 조심하여 이 글의 내용을 많은 이들에게 말하지 않도록 유의하십시오. 그것은 구원자께서 당신의 12 제자인 우리에게조차 모두에게 이르려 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구원받게 될 이들은 복될 것입니다. 나는 10달 전에 구원자께서 내게 계시해 주신 다른 비밀을 그대에게 보냈습니다. 그것도 나 야고보에게 계시된 것으로 여기십시오. 그러나 이것은 12 제자가 모두 함께 모여 앉아 구원자께서 각자에게 공개적으로 한 말이든 비밀스럽게 한 말이든 기억에서 여러 책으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때 홀연히 구원자께서 나타나셨습니다. 2장. 그 일은 그분께서 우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우리를 떠나신 뒤의 일이었습니다. 또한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어나신 지 550일이 되던 때였습니다. 우리는 그분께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가셔서 영원히 우리를 떠나신 게 아니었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그러나 나는 내가 떠나온 그곳으로 돌아갈 것이다. 너희도 나와 함께 가기를 원한다면 가자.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명령한다고 해도 어느 누구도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오직 너희가 충만해졌을 때라야 가능하다. 내가 그들을 충만하게 하도록 야고보와 베드로를 내게 남겨두어라.
그런 다음 그분께서는 우리 둘을 부르시어 한쪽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에게는 하던 일을 계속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구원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자비를 입었다. 너희는 충만하기를 원치 않느냐? 너희의 마음이 취했단 말이냐? 너희는 깨어나고 싶지 않느냐? 부끄러워하여라. 깨어있는 동안에도 잠자고 있는 동안에도 너희가 사람의 아들을 보았으며 너희가 그와 말을 나누었으며 너희가 그의 말을 들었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3장. 불행하다 사람의 아들을 본 이들. 행복하다 그 사람을 본 적이 없는 이들, 그와 섞인 적이 없는 이들, 그와 말을 나눈 적이 없는 이들, 그리고 그에게서 아무 말도 들은 적이 없는 이들. 생명은 너희의 것이다. 너희가 아플 때 그분께서 너희를 낫게 하셨음을 깨달아라. 너희가 다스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였다. 불행하다. 자신의 병에서 벗어나 안식을 찾은 이들. 그들은 다시 그 병으로 돌아갈 것이다. 복되다. 병들어 본 적이 없고 병들기 전에 안식을 기다린 이들. 하느님 나라는 너희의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충만하여 너희 안에 있는 공간을 비워두지 말라. 그러지 않으면 다가올 이가 너희를 비웃을지도 모른다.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주님께서 저희에게 세 번이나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저희는 이미 충만합니다. 4장. 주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충만해지라고 말한 것이다. 너희가 결핍 속에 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결핍 속에 있는 이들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사실 충만함은 좋고 결핍은 나쁘다. 너희가 결핍되는 것은 좋고 너희가 충만한 것은 나쁘다. 이처럼 충만한 이는 결핍되며 결핍된 이는 충만해지지 않는다. 결핍된 이가 충만해지고 충만해진 이는 충만한 완성을 이루듯이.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를 충만케 할 수 있을 동안에는 결핍 가운데 있고 결핍 가운데 있을 수 있는 동안에는 충만해지도록 하여라. 그래야 더욱더 충만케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성령으로 충만해져라. 그러나 이성으로는 결핍되어라. 이성은 영혼이기 때문이다. 영혼은 그러하다. 5장. 나는 그분께 대답하며 말하였습니다. 주님, 주님이 원하신다면 저희는 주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부모와 고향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악한 악마에게 유혹을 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아버지의 뜻을 행할 때 너희가 받을 은총이 무엇이겠느냐? 너희가 사탄에게 유혹받을 때 그것은 그분께서 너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게 아니겠느냐? 너희가 사탄에게 억압을 받고 박해를 받는데도 너희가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면 그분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를 나와 같게 만드시며 너희가 그분의 섭리 안에서 그리고 너희의 선택에 의해 사랑받는 이가 되었다고 여기실 것이다. 6장. 너희는 이제부터 육체를 사랑하고 고통을 두려워하는 것을 그만두지 않겠느냐? 아니면 너희는 모르느냐? 너희가 아직은 모욕을 당하지 않았고 아직은 부당하게 고발당하지 않았으며 아직은 감옥에 갇히지 않았고 아직은 불법적으로 단죄받지 않았으며 이유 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묻혀야 한다는 것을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사악한 자에 의해 내가 그렇게 되었던 것처럼 말이다. 성령께서 에워싸는 벽이 되어주시는 너희가 육체를 구하려는 것이냐? 세상이 너희 앞에 얼마나 존재했는지 그리고 너희 뒤로 얼마나 더 존재할지 생각한다면 너희의 생애가 고작 하루에 지나지 않으며 너희의 고통이 고작 한 시간짜리일 뿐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실제로 선한 이들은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죽음을 경멸하고 생명을 귀하게 여겨라. 7장. 내 십자가와 내 죽음을 기억하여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다. 나는 대답하며 그분께 말하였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십자가와 죽음에 대해서는 말도 꺼내지 마십시오. 사실 그것들은 주님에게서 멀리 있습니다. 주님께서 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십자가를 믿지 않는 한 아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내 십자가를 믿은 이들, 하느님 나라는 바로 그들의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마치 생명을 찾아다니는 죽은 자들처럼 죽음을 찾아라. 그들이 찾는 것은 그들에게 드러나기 마련이다. 그들에게 걱정할 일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가 죽음에 마음을 돌린다면 죽음은 선택에 관해 가르쳐 줄 것이다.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는 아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사실 죽음의 나라는 죽은 자들의 것이다. 너희는 나보다 나은 이가 되어라. 너희를 성령의 아들처럼 만들어라. 8장. 그때 나는 그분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예언을 해달라고 청하는 이들에게 저희가 어떻게 예언을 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저희에게 묻고 또 저희에게서 가르침을 들으려고 애쓰는 이들이 많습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과 함께 예언의 머리가 잘려나갔다는 것을 너희는 모르느냐? 나는 말하였습니다. 주님, 예언의 머리를 없애는 것이 가능합니까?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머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언이 머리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었을 때 그것의 머리를 없앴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깨닫도록 하여라. 전에는 내가 너희에게 비유로 말하였으며 너희는 깨닫지 못하였다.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드러내놓고 말하는데 너희는 바로 알아듣지 못한다. 그러나 비유에서 비유가 된 이들이 바로 너희이며 지금의 명백한 표현에서 명백한 예가 된 것도 너희이다. 누가 재촉하지 않아도 구원받기 위해 서둘러라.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여라. 그리고 가능하다면 나를 능가하라. 아버지께서 바로 그런 식으로 너희를 사랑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자, 위선과 악한 생각을 미워하여라. 위선을 낳는 것이 생각이기 때문이다. 위선은 진리에서 멀리 있다. 하늘나라가 시들지 않게 하여라. 하늘나라는 그 주위에 열매가 쏟아져 있는 야자나무 가지와 비슷하다. 그것이 잎을 내고 싹을 틔면 생산력을 마르게 한다. 한 뿌리에서 나온 열매도 이와 비슷하다. 열매를 따고 나면 열매가 더 많이 열린다. 그것은 잘된 일이다. 지금 새로운 초목을 가꾸는 일이 가능하다면 내가 그것을 알아차릴 것이다. 9장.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영광을 입었다. 그런데 서둘러 떠나려는 나를 너희는 무엇 때문에 붙잡느냐? 수난 뒤에 너희는 비유 때문에 내게 너희 곁에 18일을 더 머물러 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그 가르침에 충분히 주의를 기울여서 목자들, 씨 뿌리기, 집, 처녀의 등, 일꾼의 품삯, 두 드마르코와 여인의 비유를 잘 알아들었다. 말씀에 날쌘 사람이 되어라. 말씀은 그 첫 부분은 믿음이고 둘째는 사랑이며 셋째는 일이다. 생명이 바로 이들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말씀은 밀알과 비슷하다. 어떤 이가 밀알 하나를 뿌렸을 때 그는 그것을 믿었다. 그리고 그것이 싹을 틔우면 그것을 사랑하였다. 하나 대신 많은 알갱이를 보았기 때문이다. 그가 일을 마쳤을 때 그는 구원을 받았다. 그것을 양식으로 준비해 두었기 때문이다. 그는 다시 뿌릴 수 있도록 얼마간 남겨두었다. 너희도 바로 이런 식으로 하늘나라를 획득할 수 있다. 너희가 지식, 그노시스를 통해 하늘나라를 획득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발견할 수 없을 것이다.
10장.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깨어 있어라. 오류에 빠지지 마라. 나는 여러 번 너희 모두에게 말했으며 또한 너 혼자에게만 말하기도 했나니 야고보야, 구원받아라. 그리고 나는 너에게 나를 따르라고 명령하였으며 아르콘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가르쳐 주었다. 보라, 나는 아래로 내려왔으며 말을 하였고 고난을 겪었으며 너희를 구한 뒤에는 내 왕관을 지었다. 사실 나는 너희와 함께 살기 위해서 내려왔다. 너희가 나와 함께 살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집들에 지붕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 집들의 거처를 정하였다. 내가 내려올 때 그것들이 나를 맞아들일 수 있을 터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를 믿어라, 나의 형제들아. 위대한 빛이 무엇인지 깨달아라. 내 아버지께서는 나를 필요로 하지 않으신다. 사실 아버지는 아들이 필요 없다. 오히려 아버지를 필요로 하는 이는 아들이다. 나는 그분께 간다. 사실 아들의 아버지는 너희도 필요로 하지 않으신다. 말씀 로고스를 들어라. 지식 그노시스를 깨달아라. 생명을 사랑하여라. 그러면 아무도 너희를 박해하지 않을 것이며 너희 자신 말고는 아무도 너희를 억압하지 않을 것이다. 11장. 오 비참한 이들아, 오 불운한 이들아, 오 진리를 가장한 위선자들아, 지식을 거스리는 거짓말장이들아, 영을 거스리는 범죄자들아, 너희는 어찌 지금까지 줄곧 듣고만 있느냐? 너희는 처음부터 말을 해야 했다. 지금까지도 너희는 잠만 자느냐? 너희는 처음부터 깨어 있었어야 했다. 하늘나라가 너희를 맞아들일 수 있도록 말이다. 참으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거룩한 사람이 더러움 속에 떨어지고 빛의 사람이 어둠 속에 떨어지는 것이 너희가 임금이 되거나 되지 않는 것보다 더 쉽다. 나는 너희의 눈물과 애도와 슬픔을 기억한다. 그것들은 우리에게서 멀리 있다. 그러나 이제 오 아버지의 상속 바깥에 머무는 이들아, 필요할 때 울고 애도하여라. 그리고 좋은 일을 선포하여라. 아들이 올라가는 것이 잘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내 말을 듣는 이들에게 보내졌다면, 그리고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나는 땅에 내려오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 앞으로는 이들을 부끄러워하여라.
12장. 보라, 나는 너희를 떠나 멀리 간다. 너희 스스로가 원치 않듯이 나는 더 이상 너희 곁에 머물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제 너희는 서둘러 내 뒤를 따라라. 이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내가 내려온 것은 바로 너희를 위해서였다고 말하는 것이다. 사랑받는 이들은 바로 너희들이다. 많은 이들 사이에서 생명의 이유가 될 이들은 너희들이다. 아버지께 청하여라. 자주 하느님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행복하다. 너희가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을 본 사람. 그분께서는 천사들 사이에서 선포되시고 성도들 사이에서 영광을 받으신다. 생명은 너희의 것이다. 하느님의 자녀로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분의 뜻을 지켜라. 내게서 꾸짖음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너희가 자신을 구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위해 아버지께 청할 터이니 그분께서는 너희를 많이 용서해 주실 것이다. 13장. 이 말을 듣자 우리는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사실 우리는 앞에 언급한 이들 때문에 슬픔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보시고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불행하다. 변호해 주는 이 없는 너희들. 불행하다. 은총이 필요한 너희들. 행복할 것이다. 하느님과 터놓고 이야기하고 스스로 은총을 획득한 이들. 너희를 이방인들과 비교해 보아라. 그들은 너희의 성읍 앞에서 어떤 식으로 살아가느냐. 너희는 스스로 쫓겨나 너희의 성읍에서 멀어져 가면서 무엇 때문에 동요하느냐. 너희는 왜 너희 스스로 너희의 거주지를 버리고 그곳에 살기 원하는 이들에게 그것을 줄 준비를 하느냐. 오 추방자 도망자들아, 너희는 불행하다. 너희가 잡힐 것이기 때문이다. 14장. 아니면 혹시 너희는 아버지께서 인자하신 분이라고 생각하느냐? 혹은 그분께서 기도 없이도 설득당하신다고? 아니면 그분께서 다른 사람 때문에 누군가에게 은총을 베푸신다고? 혹은 청하는 일을 받아들이신다고 생각하느냐? 사실 그분께서는 욕망을 그리고 육신이 필요로 하는 것을 알고 계신다. 영혼을 갈망하는 것이 육신이 아니냐? 영혼이 없이 육체는 죄를 짓지 않는다. 영혼이 영 없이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과 같다. 악이 없는 영혼이 구원받고 영 또한 구원받는다면 그때 육체는 죄에서 벗어난다. 영은 영혼을 살리지만 육체는 영혼을 죽이기 때문이다. 곧 영혼을 죽이는 것은 영혼 자신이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분께서는 그 어떤 이유로도 영혼의 죄와 육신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육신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도 너희는 많은 이가 하늘나라를 발견했다고 생각하느냐? 자신을 하늘에서 네 번째 존재라고 보는 이는 행복하다. 15장. 이 말을 듣자 우리는 슬퍼졌습니다. 그분께서 우리가 슬퍼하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게 하려는 것이다. 사실 하늘나라는 밭에서 싹을 틔운 이삭과 비슷하다. 그것이 익으면 열매를 퍼뜨리고 다음 해를 위해 다시 밭을 이삭으로 가득 채운다. 너희도 서둘러 생명의 이삭을 거두어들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나라로 채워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 곁에 있는 동안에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말을 들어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가면 나를 기억하여라. 내가 너희 곁에 있을 때는 너희가 나를 몰랐기 때문이다. 행복할 것이다. 나를 안 사람들. 불행하다. 듣고도 믿지 않은 사람들. 행복할 것이다. 보지 않고도 믿은 사람들. 16장. 그런데 나는 아직도 너희를 설득하려 하고 있다. 나는 너희에게 매우 값나가는 집을 짓고 있다. 너희가 그 아래에서 안식처를 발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이다. 너희가 그 집에서 안식을 찾듯이 그렇게 그 집은 무너질 위험이 있는 너희 이웃의 집들을 지탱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참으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이곳 아래로 보내진 이유가 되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으며 아버지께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복이 있도다. 존재하는 이들아, 나는 한 번 더 너희를 꾸짖는다. 존재하지 않은 이들과 비슷해져라. 그리하면 너희가 존재하지 않은 이들과 함께 존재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늘나라가 너희 안에서 사막이 되지 않게 하여라. 눈부시게 빛나는 빛이 있다고 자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대어준 것과 같은 식으로 서로에게 대어주어라. 너희를 위해 나 자신을 저주에 맡겼으니 이는 너희가 구원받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때 베드로가 이 말씀에 대해 대답하며 말하였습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저희를 하늘나라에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저희를 돌려보내십니다. 주님, 때로는 주님께서 저희를 설득하시고 저희를 믿음으로 끌어당기시며 저희에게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주님께서 저희를 하늘나라에서 쫓아내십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종종 너희에게 믿음을 내주었다. 게다가 나는 너에게 나를 보여주었다. 야고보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였다. 이제 다시 나는 너희가 종종 기뻐하는 모습을 본다. 그리고 너희는 생명의 약속 때문에 기뻐해야 할 때 울적해 하느냐? 하늘나라에 관한 가르침을 얻을 때 슬퍼하느냐? 너희는 믿음과 지식을 통해 생명을 얻었다. 그러니 거절의 말을 들으면 그것을 경멸하여라. 그러나 약속의 말을 들으면 더더욱 기뻐하여라. 참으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생명을 얻고 하늘나라를 믿는 이는 결코 그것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께서 그를 내쫓고 싶어 하셔도 마찬가지다. 17장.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지금 할 말이다. 그러나 이제 나는 내가 떠나온 곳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런데 내가 간절하게 떠나려 할 때 너희는 나를 내쫓았으며 나와 함께하는 대신 나를 추적하였다. 그러나 나를 기다리는 영광에 귀 기울이고 너희의 마음을 열어 하늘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찬가를 들어라. 오늘은 내가 아버지의 오른쪽을 차지해야 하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은 여기까지다. 나는 너희를 떠날 것이다. 영의 전차가 나를 위로 들어 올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부터 나는 옷을 입기 위해 옷을 벗을 것이다. 귀 기울여 들어라. 아들이 세상에 내려오기 전에 아들을 선포한 이들은 행복하다. 내가 내려왔을 때 그들 덕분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 세상에 오기도 전에 아들에 의해 증명된 이들은 세 배로 행복하다. 너희가 그들과 함께 한 몫을 얻을 수 있으리라. 그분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떠나셨습니다. 나와 베드로는 무릎을 꿇고 감사를 드렸으며 우리의 마음을 하늘을 향해 위로 들어올렸습니다. 우리는 전쟁의 소음과 나팔 소리와 큰 혼란을 우리의 귀로 듣고 우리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상태를 지나 마음을 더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찬가와 천사의 축복과 천사들의 환호성을 우리 눈으로 보았으며 우리의 귀로 들었습니다. 천상의 위대한 존재들이 찬가를 불렀으며 우리 또한 환호하였습니다. 18장. 그 다음에 우리는 다시 우리의 영을 저 위 지존께로 들어 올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위로 올라간 뒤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보는 것도 듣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이 우리를 소리쳐 부르고는 스승님에게 무슨 말씀을 들었는가? 그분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그분께서는 어디로 가셨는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우리는 그분께서는 승천하셨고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우리 모두에게 생명을 약속하셨고 우리 뒤에 올 자녀들을 보여주셨어. 또한 그 자녀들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기라도 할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어 라고 그들에게 대답하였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들었을 때 그 계시 내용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태어날 이들 때문에 마음이 언짢아졌습니다. 나는 문제거리를 만들고 싶지 않았기에 한 사람 한 사람을 서로 다른 곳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앞으로 나타날 사랑받는 이들과 한 몫을 차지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19장. 당신이 시발점이 되어 내가 구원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이 나를 통해, 나의 믿음을 통해, 그리고 나보다 더 나은 믿음을 통해 빛을 받아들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 믿음이 그들보다 더 작았으면 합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들처럼 진실되게 노력하고 그들과 함께 한 몫을 차지하도록 기도하십시오. 내가 말한 것 외에는 구원자께서 그들을 위해 다른 계시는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선포한 사람들, 즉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사람들과 함께 나누게 될 몫을 선포합니다.